안녕하세요. 네, 사색가입니다. 이번에 육지로 좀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. 제 스스로 결정했고, 한 일주일 정도, 일주일에서 한 10일 정도 잡고 있고요. 더 달 수도 있어요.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. 가면서 그냥 게스트하우스에서만 계속 자려고 했는데, 어차피 오토바이를 지금 전기 오토바이로 가려고 생각 중이에요. 좀 안 좋은 선택이긴 한데, 어쨌든 차로 가는 것보다는 차로 가면 재미없잖아요. 그래서 오토바이로 가기로 했어요. 가는데 이제 텐트를 쳐서 이제 거기서 좀 잠도 좀 난장도 좀 까보고, 네, 좀 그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구매를 좀 했어요. 그래서 오늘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뭐냐면요. 이거는 운전하는 데 있잖아요. 운전하는데 앞쪽에, 아니 앞쪽이 아니고 뒤쪽에 저한테 이렇게 운전을 하고 있으면 저한테 이렇게 딱 걸어가지고 이 안에다 뭐 넣을 수 있는, 오토바이 앞에 걸 수 있는 그런 작은 백이라고 보면 되죠. 인터넷상에서 보는 것보다 되게 작네요. 저거는 뭘까요? 네, 가방이에요. 이거는 오토바이 뒤에 양옆에 이렇게 있는 가방. 자전거용으로는 되게 괜찮은 게 많이 나오는데 오토바이용은 그렇게 많은 게 괜찮은 게 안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게 넓지가 않아요. 그래서 자전거용으로 괜찮은 게 되게 많은데 너무 좁아서 갈 수가 없어서 이걸 구매를 했는데 그렇게 좀 엄청나게 크진 않네요. 이렇게 해서 오토바이 뒤에다가 해서 물건도 집어넣고 이렇게 커지는 거죠. 말 안장 같은 뭐 그런 느낌이랄까. 여기 타진 않습니다. 두 번째가 있는 건데 좀, 자, 이거는 텐트 안에 등 있잖아요. 등. 꽤 밝다고 그러더라고요. 이렇게, 예, 이렇게. 아이언맨. 이번에는 뭐냐면 이건 토치인데요. 집에도 토치가 있지만 이거는 이제 원터치 점화 스위치 뒤집어서 사용 가능, 불꽃 강도 조절. 그러니까 좀 액화 방지, 좀 고급진 토치. 예, 고급진 토치. 너무 과소비한 것 같아가지고 좀 후회하고 있어요. 예, 이거 화로대예요. 제가 이거보다 조금 약간 비싸고 좀 더 좋은 거가 있긴 했었는데, 저는 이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걸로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 넣는 거예요. 이렇게 조립이 됩니다. 안에 숯을 넣어서 이제 고기를 구워서 먹을 수가 있죠. 이게 스텐이라 계속 쓸 수 있는 거예요, 이 재질이. 이걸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본 거죠. 다시 넣도록 하겠습니다. 것 같은데? 되게 간편하네요. 이렇게 보니까 다시 이렇게 놓으면 돼요. 다리가 아프니까 좀 앉아서 하도록 할게요. 자, 이 박스는 무엇일까요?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많은 선물을 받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? 뭘까요? 네. 딱 봐도. 무거운데 이렇게 많이. 테이블을 여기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테이블이 엄청나게 크진 않은데 테이블이 지금 됐어요. 이거에다가 이걸 내가 왜 샀지 근데? 어쨌든 이게 테이블이에요, 테이블. 테이블 왜 샀지 내가? 열받고 목도 마르니까 목 좀 축이면서 계속 언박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거는 과연 또 무엇일까요? 뭐지 이거? 뭐죠? 이거 삼각대예요, 삼각대. 네, 삼각대. 그러니까 등 아까 그거 저거 보이죠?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거는 뭘까요? 뭐지? 내가 사놓고도 뭔지 몰라. 응? 뭐야 이거? 아우씨. 아유, 정말. 아유. 한쪽은 또, 아, 이거 아닌 거 아니야? 이거 아닌 거 같은데. 이건 이따 갈게요. 아, 도저히 안 되겠다, 이거. 아, 이 의자가 나 스트레스 너무 받게 했어요. 짐이 갈수록 많아지네요. 혼자 사는 사람한테 짐 많으면 안 돼요. 꽤 큰 가방이에요. 이거 뒤에다가 좀 많은 걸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비싸요, 이것도. 이것도 꼴에 뭐 6만 얼마 하더라고요. 이거 방수 가능한 겁니다. 가방이 꽤 커요. 그죠? 무슨 쇼핑 가방 같죠? 쇼핑 가방 같이 커다란 가방을 최대한 넣어서, 여기 무슨 숨구멍 같은 것도 있네요. 이건 한번 여기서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. 텐트예요, 텐트. 원터치 텐트, 원터치 텐트. 저는 텐트가 있어요. 인디돔 텐트 큰 게 있는데 너무 크니까 이걸 하나 더 산 겁니다. 쓸데없다. 쓸 때가 있지. 노숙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겉에 있는 거는 분명히 비 올 때 치는 것 같고, 여기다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명서 좀 보고 갈게요. 틱 되네, 틱. 정말 커요.
이렇게 해서 오토바이 뒤에다가 이걸 싣든지 할게요. 여기까지입니다. 원래 킥보드로 가려고 하던가 아니면 여기 전동휠로 가든지 전기차로 가든지, 다 전기잖아요. 전기 오토바이로 가는 게, 그것도 이제 어디 식당이나 어디 가서 이제 충전을 계속 해야 되는 거라서 불편함이 있는데, 그 정도 불편함이야 뭐. 그리고 7, 80km는 가니까 풀로 땡기면은 80km가 안 나올 거예요. 어쨌든 잘 준비해서 내일 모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가 됩니다. 완벽한 여행을 위하여.
Drama at Assen on Thursday. World champion Jorge Lorenzo caught out by standing water at 238 kilometers.